자, 임수나와 왕비들 회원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여러분하고 아주 따끈따끈한 신곡 송가인 가수걸, 가수의 거문고야라는 노래를 갖고 왔습니다. 일단 한번 일 절 어떤 노래인가. 이 노래는 하여튼 좀 국악 냄새가 많이 나는 트롯이죠. 좀 덩실덩실 어깨춤을 추면서 자, 거문고를 아, 연상하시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뚱따리 따리 뚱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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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내 청춘이 못 가게 붙잡아 보자 거문고야. 오동잎 떨어진 달 밝은 밤에 너하고 나하고 이 밤이 가지 못하게 붙잡아 보자. 뚱따리 뚱땅 뚱따리 뚱땅 거문고야. 내 청춘이 못 가게 여섯 줄을 둥겨라. 새파란 청춘 내 청춘을 어이 보내놓고 내가 너를 붙잡고 있으니 님이 생각난다. 보고픈 내 님이 거문고야 여섯 줄을 둥겨라. 달아나는 밤을 붙잡고 너를 붙잡고 뚱따리 뚱땅 뚱따리 뚱땅땅. 오동잎 떨어진 달 밝은 밤에 너하고 나하고 이 밤이 못 가게 붙잡아 보자 거문고야. 예, 이런 노래네요. 자, 이 노래는 아 보니까 제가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노래 이렇게 했는데 노래 앞 소절마다 다 잡아당겨야 돼. 잡아당긴다. 그냥 어렵게 뭐 syncopation 하지 말고 당김음이라 그러죠. 예, 그냥 잡아당기는 게 너무 많습니다. 전부 다 잡아당겨야 돼요. 그 송가인 노래고 박현진 선생님이 작곡했네요. 음, 뿐이고 작곡하신 분이죠. 아주 노래가 다 쉬운 이렇게 쉬우면서도 리듬을 많이 타는 노래, 박현진 선생님의 그 특징이요. 그래서 덩실덩실 어깨춤을 추면서 이 특히 국악봉투로서 맛을 잘 내야 돼요. 그래서 이 노래가 예, 뭐라 그럴까, 리듬을 많이 탈 수 있는 그런 노래고, 내 청춘이 못 가게 붙잡아보자 거문고야는 코러스면서 맨 뒤에 나오기 때문에 앞에 한 번 더 도치가 돼서 강조하는 그런 노래입니다. 그래서 시작은 어디서부터냐? 오동잎 떨어진 달 밝은 밤에 너하고 나하고 한데 앞에 전부 다 이거는 어, 쉼표가 없이 정박으로 들어가. 내 청춘이 못 가게 둘 셋 넷 붙잡아 보자. 근데 전부 다 이렇게 잡아당긴다, 잡아당긴다, 늘 잡아당긴다 생각하시면 하나하나 가보겠습니다. 일단 도치가 됐던 코러스든 앞에 처음 나오는 것부터 가가 있는데요. 음, 왕산악 선생님이 거문고를 어, 그 삼국사기에 보면 나오더라고요. 나온다 그래요. 가, 거문고를 왕산악 선생님이 이제 처음으로 이제 이게 튕기셨다 그러는데, 얼마나 연주를 잘하, 잘하셨으면 새가 날아와서 그 거문고 소리를 듣고 춤을 췄다, 뭐 이런 설화가 있더라고요. 자, 한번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이 노래는 원 플러스 원이 많아요. 반복이 많이 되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아, 친구들 모임에 가서 신나게 부를 것 같아요. 자, 여기서부터 내 청춘이 못 가게 붙잡아 보자 이렇게 가는데, 자, 한번 갑니다. 내 청춘이 못 가게 센 붙잡아 보자. 자, 내 청춘이가 똑 음이 똑같아. 내 청춘이 못 가게, 못에다 액센트. 내 청춘이 못 가게, 내 청춘이 못 가게 붙잡아 보자 할 때 붓을 갖다 잡아당겨 신고 붙자 이렇게 붙임줄이 있죠. 이거 잡아당겨 붙 그냥 붙잡아 아니라 붙잡아 보자 이렇게. 음. 내 청춘이부터 가겠습니다. 내 청춘이 못 가게 둘 셋 넷 붙잡아 보자 거문고야. 여기 이제 거문고야, 노래 제목이 거문고야 할 때 고가 살짝 올라. 거문고야 거문고야 이렇게. 자, 거기만 거기가 이 노래에서 가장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만 더 가볼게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 같이 합니다. 내 청춘이 못 가게 어떻게 하자고? 붙잡아 보자 거문고야. 자, 그 다음 이 노래 시작이 여기서부터 오동잎 떨어진 달 밝은 밤에. 그래서 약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쿵짜자 쿵짜 이렇게 오동잎 떨어진, 여기 으슬 갖다가 우리 예령면에서 오동잎 떨어진 달 밝은 밤에 너하고 나하고 너하고 나하고 너하고 나하고 혼자는 무슨 재미로 하겠어요, 그죠?
오동잎 떨어진 달 밝은 밤에 너하고 나하고. 아주 이렇게 리듬 타면서 신나게 재밌게. 오동잎 떨어진 달 밝은 밤에, 음이 다 동음이야. 어. 오동잎 떨어진 달 밝은 밤에 너하고 나하고, 이렇게. 자, 이쁘게 시작. 오동잎 떨어진 달 밝은 밤에 너하고 나하고 이 밤이 이 밤이 가지, 지가 살짝 올라. 이 밤이 가지 못하게, 어떻게? 이 밤이 가지 못하게 붙잡아 보자. 둘이 애틋한 사랑을 하는데 밤이 자꾸 흘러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못 가게 붙잡아. 이 밤이 가지 못하게, 가지 하고 목 매가지를 올려 이렇게. 이 밤이 가지 못하게 붙잡아 보자. 이렇게. 이 밤이 가지 못하게 붙잡아 보자. 자, 오동잎부터 갑니다. 자, 오동잎이 아주 재밌게 저기가 리듬을 잘 타. 오동잎 떨어진 달 밝은 밤에 너하고 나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거 리듬을 잘 타야 돼요. 둘, 셋, 넷. 오동잎 떨어진 달 밝은 밤에 너하고 나하고 이 밤이 가지 못하게 붙잡아 보자. 잡았다 놨다. 아, 이제 이제 이 노래 이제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이제 이제 리듬을 신나게 타라고. 자, 이제 의성어죠. 뚱따리 뚱땅 뚱따리 뚱땅 거문고야. 거문고 소리를 이렇게 표현한 거야. 뚱따리 뚱땅 뚱따리 뚱땅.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같이 시작. 뚱따리 뚱땅 뚱따리 뚱땅. 재밌게 노래를 막 어렵게 막 인상 쓰고 하지 말고 뚱따리 뚱땅 뚱따리 뚱땅 거문고야. 이렇게. 자, 뚱따리 시작. 뚱따리 뚱땅 뚱따리 뚱땅 거문고야. 내 청춘이 못 가게. 자, 내 청춘이 내 청춘이 내 하고 내를 이렇게 친 거죠. 내 청춘이 내 밑에다 씌워서 살짝 내 청춘이 못 가게 여섯 줄을 둥겨라 여섯 줄을 둥겨라. 자, 내 청춘이 못 가게 내 청춘이 못 가게 여섯 줄을 둥겨라. 여기서 답이 나왔네요. 거문고는 몇 줄이냐? 여섯 줄이다. 막 옛날에 퀴즈에서 참 많이 나왔던데 가야금은 몇 줄이냐? 그 두 배, 열두 줄이다. <laughs> 자, 뚱따리 뚱땅부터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자, 재밌게 웃으면서 뚱따리 뚱땅 뚱따리 뚱땅 거문고야 내 청춘이 못 가게 여섯 줄을 둥겨라 거문고야. 자, 여기까지가 이 노래 전반전인 것 같아요. 거의 다. 자, 거기까지 한번 가봅시다. 여러분도 크게 따라해 봅시다. 아싸! 우후! 우후! 내 청춘이 못 가게 붙잡아 보자 거문고야. 오동잎 떨어진 달 밝은 밤에 너하고 나하고 이 밤이 가지 못하게 붙잡아 보자. 뚱따리 뚱땅 뚱따리 뚱땅 거문고야 내 청춘이 못 가게 여섯 줄을 둥겨라 거문고야. 새파란 청춘 내 청춘을 어이 보내놓고 내가 너를 붙잡고 있으니. 자, 여기서부터 또 갑니다. 새파란 청춘부터. 아무튼 표현을 이렇게 잘하네. 새파란 청춘 내 청춘을, 새파란 청춘 내 청춘을. 아, 그 새파란 청까지 음이 똑같대. 새파란 청춘 내 청춘하고 내를 띄울 수가 없어. 여기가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 새파란 청춘 내 청춘을, 새파란 청춘 내 청춘을. 여러분 한 번 더 시작. 새파란 청춘 내 청춘을, 새파란 청춘 내 청춘을. 요렇게 자 갑니다. 다시 한번. 새파란 청춘 내 청춘을 한 번 더 갑니다. 새파란 청춘 내 청춘을 어이 보내놓고 어이 보내 어이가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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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놓고 어이 하면 어이 보내놓고 안타깝다 이 말이야. 어이 보내놓고 갑니다. 시작. 어이 보내놓고 한 번 더 갑니다. 새파란 청춘부터. 새파란 청춘 내 청춘을 어이 보내놓고 내가 너를 붙잡고 있으니, 내가 너를 세게 하고 붙잡고 있으니, 매달려 보세요. 내가 너를 이렇게 여기 강박으로 내가 너를 붙잡고 있으니, 내가 너를 하고 내가 주거니 받거니 내가 너를 붙잡고 있으니, 여기 자 갑니다. 내가 너를 붙잡고 있으니. 한 번 더 갑니다. 새파란부터 여기가 잘 안 됐거든요. 새파란 청춘 내 청춘을 어이 보내놓고 내가 너를 붙잡고 있으니. 그 다음에 님이 생각난다. 님이 생각나. 잘라. 님이 생각난다. 그래 저 노래가 잘 돼요. 님이 생각난다 이렇게 하지 마. 님이 생각난다 보고픈 내 님이 이렇게. 자, 갑니다. 님이 생각난다 보고픈 내 님이. 한 번 더. 님이 생각난다. 하나 둘 셋 넷 다 갑니다. 하나, 둘. 님이 생각난다 보고픈 내 님이. 그 다음부터 이제 클라이막스. 거문고야 여섯 줄을 퉁겨라. 그래서 아주 그냥 이제 클라이막스로 확 갑니다. 네. 자, 근데 보고픈 내 님이 여기가 하다 보면 내 님아로 많이들 해요. 어, 근데 보고픈 내 님, 보고픈 내 님이 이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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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좀 가사가 이제 아로 보통 많이 하는데 여긴 이예요. 그러니까 이로 해야지 우리도, 그죠? 거문고야 여섯 줄을 퉁겨라. 거문고야 할 때 거문고야 여섯 줄을 퉁, 여섯 줄을 퉁겨라 할 때 좀 약간 발성 균열음이 나게 거문고야 여섯 줄을 퉁겨라. 이런 식으로 아셨죠? 한 번만 더 가봅니다. 님이 생각난다부터 하나 둘 셋. 님이 생각난다 보고픈 내 님이 거문고야 여섯 줄을 퉁겨라. 자, 이제 다 배웠어요. 달아나는 밤을 붙잡고, 달아나는 밤을 붙잡고. 밤이 가는 거를 달아난다고 표현했어요. 자, 한 번 더 가봅니다. 달아나는 밤을 붙잡고 너를 붙잡고 그 다음 똑같네. 뚱따리 뚱땅 뚱따리 뚱땅 땅 땅 땅이 하나 더 붙었어. 뚱따리 뚱땅 뚱따리 뚱땅 땅 여기만 붙었어요. 이제 그러고 나서 다 배웠어. 이제 자, 한 번 더 가봅니다. 여기 달아나는 밤을 붙잡고 갑니다. 하나 둘. 달아나는 밤을 붙잡고 너를 붙잡고 붙잡 붙잡고 붙잡고 그냥 붙잡고 아니라 붙잡고 붙잡고 뚱따리 뚱땅. 자, 한 번 더 가봅니다. 거기가 잘 안 돼. 달아나는 밤을 달아나는 밤을 붙잡고 너를 붙잡고 어, 붙잡 잡이 살짝 올라. 붙잡고 붙잡고 붙잡고. 자, 뚱따리 뚱땅 뚱따리 뚱땅 땅. 여기는 뚱땅 땅만 붙어서 다 앞하고 뚱땅 땅 하고 막 한 번만 더 가봅니다. 달아나는 밤을 달아나는 밤을 붙잡고 너를 붙잡고 뚱따리 뚱땅 뚱따리 뚱땅 땅. 똑같아요. 이제 오동잎 떨어진 달 밝은 밤에 너하고 나하고 이 밤이 못 가게 붙잡아 보자. 자, 이렇게 해서 아, 하여튼 일 절 한번 쭉 우리가 티칭 갔습니다. 여러분이 어, 충분히 할 수 있는 아, 어렵지 않은데 일단 이 노래 특징은 부점이 많다는 거. 잡아당기다. 뭐든지 앞에를 다 잡아당겨라. 그것만 신경 쓰시면 돼요. 알았죠? 그리고 보고픈 내님 아가 아니라 니다. 보고픈 내님이 요거 신경 쓰시고 그 다음에 그냥 리듬 타면서 재밌게 응. 꿍짜리 꿍따리 뚱땅 뚱따리 뚱땅 뚱따리 또 이렇게 느낌을 주면서 하시면 됩니다. 막 이렇게 심각하게 할 필요가 없는 노래. 한번 이제 이제는 여러분하고 일 절, 이 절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내 청춘이 못 가게 붙잡아 보자. 거문고야 오동잎 떨어진 달 밝은 밤에 너하고 나하고 이 밤이 가지 못하게 붙잡아 보자.
뚱따리 뚱땅 뚱따리 뚱땅 거문고야 내 청춘이 못 가게 여섯 줄을 둥겨라. 새파란 청춘 내 청춘을 어이 보내놓고 내가 너를 붙잡고 있으니 님이 생각난다. 보고픈 내 님이 거문고야 여섯 줄을 둥겨라. 달아나는 밤을 붙잡고 너를 붙잡고 뚱따리 뚱땅 뚱따리 뚱땅땅. 오동잎 떨어진 달 밝은 밤에 너하고 나하고 이 밤이 못 가게 붙잡아 보자. 짠짜란 짠짜리 짜리 짜리 짠 내 청춘이 못 가게 붙잡아 보자. 거문고야 오동잎 떨어진 달 밝은 밤에 너하고 나하고 이 밤이 가지 못하게 붙잡아 보자. 뚱따리 뚱땅 뚱따리 뚱땅 거문고야 내 청춘이 못 가게 여섯 줄을 둥겨라. 새파란 청춘 내 청춘을 어이 보내놓고 내가 너를 붙잡고 있으니 님이 생각난다. 보고픈 내 님이 거문고야 여섯 줄을 둥겨라. 달아나는 밤을 붙잡고 너를 붙잡고 뚱따리 뚱땅 뚱따리 뚱땅땅. 오동잎 떨어진 달 밝은 밤에 너하고 나하고 이 밤이 못 가게 붙잡아 보자. 내 청춘이 못 가게 붙잡아 보자. 거문고야 자, 임수나왕비들 회원님 잘 배우셨나요? 예, 다음 주에 또 멋진 신곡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늘 건강하세요.